저녁 무렵에 어둑한 골목길, 자전거를 타고 있는 한 아이. 가로등이 거의 없다 보니 많이 어두운데요. 주차된 차도 있고 길도 상당히 좁아 보이네요. 그래도 재미있게 타는 모습입니다. 이제 이 길의 끝이 보이네요. 모퉁이에서 왼쪽으로 꺾는 순간 차가 갑자기 나타나는데요.
애기야, 괜찮아? 다친 데 없어?
결국 사고가 나고 말았군요. 운전자와 어린이가 서로를 보지 못해서 일어난 사고입니다. 자전거를 타는 10살 오빠와 킥보드를 타는 8살 동생. 사이가 좋아 보이죠? 하지만 오빠가 아무리 속도를 맞춰줘도 동생이 킥보드로 따라가기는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이때 두 사람의 앞에 횡단보도가 나타납니다. 마침 초록 신호등이군요. 보행 신호 안에 건너려고 멈추지 않고 자전거를 타고 가는 오빠. 동생은 아직 절반도 못 건넜는데 신호가 깜빡이기 시작하네요.
오빠 같이 가. 지우야, 빨리 건너와.
동생이 다 건너기도 전에 신호는 빨간색으로 바뀌고 맙니다. 운전자들이 다 건너길 기다려주어 다행이었지만 하마터면 큰 사고로 이어질 뻔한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어린이 자전거 안전수칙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자전거와 킥보드는 재미있는 승용 놀이기구죠. 재미있지만 그만큼 사고의 위험도 높은데 어떻게 하면 사고 없이 안전하게 탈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상황부터 자세히 살펴볼까요? 사고는 해가 지는 저녁 골목길에서 일어났네요. 2020년부터 2022년 동안 12세 이하 어린이들의 교통사고 분석을 보면 자전거 승차 중에 사고를 당해 부상을 입는 어린이들이 매년 약 1,100명이 넘습니다. 많은 어린이가 자전거에 탄 상태에서 사고를 당하는데요. 그리고 저녁 시간대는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시간이에요. 그 중에서 골목길은 모퉁이도 많고 주차된 차들 때문에 시야 확보가 어려워서 사고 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자전거를 타고 다닐 때 특히 주의를 기울여야 해요. 자전거가 아니더라도 킥보드나 인라인 스케이트, 스케이트보드와 같이 바퀴가 달린 것들을 타고 다닐 때 친구들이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빨리 달리고 잘 달리는 것보다 잘 멈추는 연습을 해야 해요.
골목길처럼 시야가 안 보이는 모퉁이를 돌기 전에는 먼저 멈춘 다음 차나 오토바이, 사람들이 지나가는지 살펴야 해요. 그러려면 빨리 달리지 않고 시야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천천히 달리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래야 안전하게 잘 멈추고 주위를 둘러본 다음 골목길을 잘 빠져나갈 수 있어요. 해가 지고 어두울 때 자전거를 타게 된다면 어두운 색 옷보다는 밝은 색 옷을 입어서 다른 사람들이 잘 볼 수 있도록 해야 해요. 자전거에도 전조등과 후미등을 달아놓으면 주변에서 어린이 친구들의 자전거를 더 쉽게 알아볼 수 있어요. 두 번째 상황입니다. 횡단보도에서 일어난 사고인데요. 자전거를 탔을 때 횡단보도를 건너가게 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내려서 자전거를 끌고 건너가야 해요. 자전거를 타고 가게 되면 갑자기 나타나는 차에 반응하기 어려워요. 앞에서 본 사고도 오빠가 자전거에서 내려서 동생과 같이 건너가지 않고 혼자 자전거를 타고 건너갔어요. 동생도 얼른 건너갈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킥보드를 타고 따라갔지만 횡단보도가 길어서 미처 다 건너지 못해 큰 사고가 일어날 뻔했어요. 앞에서 친구나 오빠, 형, 다른 일행이 먼저 건너간다고 하더라도 신호가 바뀔 수 있으니 뒤따라가던 친구들은 한번 기다렸다가 건너가야 해요. 앞에서 먼저 가는 사람들도 횡단보도가 나타나면 자전거에 탄 상태로 건너가는 것이 아니라 내려서 천천히 건너야 하고 뒤에 따라오는 친구가 있다면 기다려주고 같이 자전거에 내려서 건너가야 사고를 예방할 수 있어요. 친구들이 자전거나 킥보드, 인라인 스케이트와 같은 바퀴 달린 것들을 탈 때는 걸어 다닐 때보다 더 많은 주의를 기울여야 해요. 항상 타기 전에 브레이크가 고장나진 않았는지 확인해요. 바퀴도 문제없는지 확인하고 옷이 커서 체인이나 바닥에 걸리진 않는지도 살펴봐야 해요. 앞에서 이야기한 것들을 다시 정리해보면 골목길 모퉁이나 교차로에서는 멈추고 주위를 살펴본 다음 출발하기, 횡단보도에서는 안전하게 내려서 건너가기, 어린이 자전거 안전수칙을 잘 지켜서 안전한 자전거 타기를 실천해요.